예, 기존의 최초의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 개발 전략은 그 항암제를 차용하는 것부터 시작이 됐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뭐 인산화효소 저해제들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그것들은 지금 거의 어, 자취를 감췄고요. 뭐 오토택신이라든지 엘피에이 수용체. 그런데 어, 이러한 타겟들이 어, 대부분 보면 이미 알려져 있는 타겟이었고 어, 기존의 개발 선례들이 있는데 어, 실패했던 전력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타겟입니다. 그리고 어, 어떠한 타겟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타겟에 의해서 개발된 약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물이 어, 자살 충동 유발과 같은 굉장히 중대한 어, 그러한 부작용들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사실 개발 단계는 앞서 있지만 아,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어, 지켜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항암제를 가지고서 개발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오래 먹는 약으로는 좀 굉장히 적당하지 않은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는 게 단점이고, 그래서 뭐 저희가 개발한 약물은 사실 시작 자체가 어떤 뭐 항암제나 그런 데서 시작하기보다는 실제로 좀 폐섬유증 환자들을 중심으로 좀 데이터를 많이 살펴봤고.
음. 그리고 저희 어, 치료제 같은 경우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뭐 새로운 타겟을 기반으로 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이외에도 어 여러 단계의 그러한 효능 평가에서 굉장히 효능이 좋은 효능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저희가 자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어 실제 사람의 폐조직을 가지고 한 평가에서 굉장히 좋은 그런 어 결과를 얻었습니다. 나중에 임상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사실 사람에 대한 어떤 시험이 어려운데 어 우리가 예비적인 실험이긴 하지만 사람의 조직을 가지고 한 실험에서 어, 임상에 적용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그것이 성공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구나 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거기서부터 굉장히 저희는 고무되고 있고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그 데이터 봤을 때 정말 두근두근 했었거든요.